우리 야니 진돗개와 우리 동네 산책길을 가보았습니다.
이거? 철쭉이야?
우리 위에 바로 위에 산쪽도 있지만은 여기도 저기 운정 호수라고 거기까지 아주 공원이 쭉 다 이어져 있어요.
또 맞구만. 거기가 라피아노처럼 생겼나? 다 똑같이 생겼나? 다 똑같이 생겼잖아. 그 뭐 라피아노가.
꽃도 많이 피었죠. 예. 철쭉 뭐 그런 꽃들입니다.
거기 무슨 냄새를 그렇게 맡어.
뭘 이렇게 냄새를 맡고 있니?
어? 공원이 되게 길어.
자, 공원이 아주 멋있죠? 오른쪽에는 라피아노라고 그래 단독주택 똑같은 모양이 들어와 있어요. 자전거 도로네요. 자전거는 많이 다니고 있지 않습니다. 아유, 개가 늘씬하다고 그러면서 가고 있네요.
이리 와, 이리 와.
어떤 강아지를 본 모양입니다.
저 강아지 보고 그러는 거지.
예, 저 강아지네요. 공원이라 그런지 예, 숲을 잘 관리해 놓았습니다.
들어간다는 거야? 뭐 찾아 먹으려고 뭐?
잡풀도 없고요.
아이고, 꽃 만발까지 폈다.
예, 철쭉 보시죠.
어?
연산홍이라고 하죠. 예, 색깔이 다양합니다.
뭐 먹을 거 찾냐? 이런 데서?
얘는 제가 볼 때는 우리 집 앞에서도 그렇지만 땅속에 있는 구더기 같은 거 뚱뚱한 게 있어요.
아이고, 아주 숲이 좋네.
그걸 잡아먹는지 자꾸 땅속을 팝니다.
아주 작은 숲이지만 도심 속에 이게 숲이 있으니까요.
예, 아파트도 보이고요.
우리 집에서 계속 이렇게 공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도심 속에 아주 긴 공원입니다.
공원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애들도 많이 나와 있고요. 코로나 때문에 많이 나오지 못하다가 오늘은 또 주말이라 그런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여기는 어디지? 여기 뭐 막
자, 또 가볼까요?
앞에 다리 있는 데다, 저 앞에. 하늘이 지금 굉장해.
하늘이 너무 맑았고요.
하늘이 멋있네. 하늘을 좀 찍어야 되겠다.
구름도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저 구름 보세요. 또 아파트 한 폭의 그림 같네요.
하늘이 아주 멋지네. 구름이 낮게 떠서. 아이고, 테니스 열심히 재밌게 치고 있네.
여기 와보니까 테니스장도 있는데요.
우리 테니스를 뭐 좋아해야 뭘 하지.
테니스를 칠 줄 몰라요. 그래서 관심은 별로 없습니다.
요 위에 광장이야. 광장에 한번 가보자.
어우, 넓은 잔디 광장이 나왔어요. 가족끼리 아이들하고 같이 많이 나왔네요. 정말 잔디 광장과 아파트 구름, 또 우리 얀이 혀를 내밀고 헥헥거리고 있네요.
아니야. 헥헥거리고. 돗자리를 갖고 왔으면. 그지?
자꾸 잘생겼다고 칭찬을 많이 해요. 그래서 얀이를 데리고 산책하는 게 기분이 좋습니다.
연도 날리는데?
뒤태도 아주 멋있고요. 자, 또 가볼까요? 앞에 어린이 놀이터가 있네요.
조심 떨어져 다녀야 되는데.
왼쪽에.
참 즐거운 모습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 우울한데요. 아, 목마르네요.
또?
자, 물 마시고 물 많이 마셨어요.
아니, 물.
또 강아지 간다고 꼬리 내렸다고 하네요.
어?
내렸대.
왜 꼬리 내렸어?
우리 진도 하얀이를 보고 꼬리를 내렸나 봅니다.
아니야.
아, 우아하게 엎드려 있습니다.
개들하고 사람들하고 잘 지내야지.
생후 1년이 안 됐어요. 아직 6월달 되면 1년이 되는데요.
우듬지 탐방로래, 저 위로 가면.
아직 어려서 그런지 산책하는데 조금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근데 요즘은 많이 나아졌습니다.
숲이 넓으네.
이 숲 보세요.
어? 산이 넓어.
나무들이 크게 울창하게 자라난 모습이죠. 이제 5월이 되니까요. 5월로 가고 있죠.
아직 더 가야 된대, 그 위로.
숲이 많이 이제 푸릇푸릇 우거져 있습니다. 6월이 되면 더 왕성해지겠죠.
우듬지 탐방로래, 이거.
여기는 우듬지 탐방로라고 해가지고 여기 계곡에다가
가자.
멀리, 멀리 안 가도 되네.
다리를 놓았어요. 다리가 조금 출렁이기도 하고요. 높이 올라온 나무들을 직접 눈으로 보고 또 손으로 만질 수가 있습니다.
야, 아니야.
참
가자. 이건 좌우로 숲을 보라고 하는 건가? 이거 엄청 키가 크네. 흔들린다, 다리가.
문자가 왔어.
뭐라고?
이거 얘 좀 받아야죠.
가자.